칠월 이십일일 정부가 국민 민생 회복을 위해 소비 쿠폰을 지원합니다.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으로 칠월 이십일일부터 순차 신청이 진행 중인데요. 칠월 이십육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쿠폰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 그리고 지역사랑상품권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혹시 이사 계획이 있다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방식이 더 안전합니다. 지역사랑상품권은 공공배달앱, 소상공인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의 배달특급 앱을 비롯해 다양한 지역 플랫폼에서도 추가 적립이나 할인 혜택을 챙길 수 있는데요. 구월 십이일까지 출생신고를 마치면 신생아도 소비쿠폰 지급 대상입니다. 기초생활보장 수급 자격 변경자나 해외에서 귀국한 분들도 신청 가능한데요. 수도권에서 비수도권으로 이사하셨다면 삼만 원이 추가 지급됩니다. 이번 소비쿠폰은 십일월 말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전액 국고로 환수된다고 하는데요. 요즘처럼 신청이 몰리는 시기엔 스미싱 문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소비쿠폰 지급 등을 사칭한 유알엘 포함 문자는 클릭하지 마시고 공식 홈페이지를 꼭 확인해주세요.